네, 안녕하세요. 쎈tv 시사임당 진행을 맡은 김대규입니다. 저희가 아직도 신공항, 신공항, 신공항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관련 전문가를 모시고 지금 도대체 어떻게 되어 가고 있는지 조금 더 심도 있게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프라임경제 서경수 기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프라임경제 서경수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참 항상 어색하죠.
어색합니다. 늘, 예, 오프닝은 늘 어색하죠.
자, 그리고 오늘 가덕도 신공항 유치 국민행동본부 사무총장으로 계시는 우리 강진수 사무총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덕도 신공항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쎈tv 시사임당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세요. 부울경 시민들이 워낙에 그죠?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왜 안 됩니까 지금?
정치인들이 늘 이 가덕도 신공항 문제를 자기들의 그 표의 수단으로 선거 때마다 악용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부울경 800만 시민들이 지친 거죠.
지친 거죠.
지친 거죠. 표는 받고 어느 한 분도 목숨 걸고 이 문제를 관철하려고 뛰어들지 않으니까 지금까지 표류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결국은 정치력의 부재라고, 영남권에 있는 정치인들의 정치력 부재라고도 볼 수가 있고.
정치인들의 문제라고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
그렇죠.
예.
일단은 부산 경제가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24시간 안전하게 운항할 수 있는 관문공항이 필요한데, 이 필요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시민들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시민들을 대표한 정치인들이 앞장서서 외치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하나 좀 이제 짚고 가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김해공항인 경우에는 보면은 대한민국 1년 그 항공 물류의 1%가 안 됩니다.
그렇죠.
예, 분담을 하고 있는 게. 그 정도로 나머지는 거의 8, 90%가 다 인천국제공항이 항공 물류를 전부 다 가지고 있죠.
만약에 이제 수도권 입장에서 보면 관문공항이 하나 더 생기고 이제 물류공항이 이제 생겨버리면 인천공항의 일자리가 줄고, 그다음에 이제 물류가 줄기 때문에 일자리가 줄고 하다 보니까 어떤 그런 지역 이기성 때문에 오히려 중앙에서 TK와 PK를 지역 감정을 부추긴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게 이제 바로 이제 수도권의 경제 독점력입니다.
그렇죠.
예, 수도권의 경제 독점력이고, 부산의 경제가 확장성이 없다는 얘기가 이 산업을 대체할 만한 그런 첨단 산업, 이를테면 첨단 산업이라 한다면 쉽게 얘기해서 항공물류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네.
반도체라든가 휴대폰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비행기 말고는 배로 실어 나르는 물건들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런 공장, 이런 기업들 그 생산 라인들 모두가 다 수도권에 다 있단 말이죠. 앞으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수도권으로만 사람들이 몰리고 기업이 몰리고 일자리가 그쪽으로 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죠.
이 대목에서 제가 오늘 출연하기 위해서 중요한 자료를
네.
아,
하나
네네.
예, 예.
발췌를 해가 왔는데요.
음,
왜 김해 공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덕신공항이 필요하냐, 이 관점을 전부 다가 이게 국토부 논리의 관점에 접근해서 여객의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잘못된 거죠.
그런데 이게 결정적으로 잘못된 거는 국토부가 원하는 관점이에요. 그런데 부울경은 사실 대한민국 산업의 중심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24시간 관문공항이 돼야 된다는 이유는 그냥 저쪽에 유럽에서 동남아에서 밤에 김해공항이 24시간 못 도니까 새벽에 도착한다 뭐 등등 이런 논리가 아니라 경제 논리로 가서 화물의 중심, 화물의 중심.
맞습니다.
부울경에서 나오는 수출 화물의 95%가 인천에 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부산 김해공항에서 소화하는 거는 5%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공항이 들어서서 부산에서 바로 다 날아가면 여기서 새로운 신산업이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 고용 창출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고, 여기서 우리의 젊은 자녀들이 서울로 가지 않고 일자리가 여기서 생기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계속 여객의 관점에서 접근하니까 아, 김해공항까지 가면 바로 갈 수 있는데 왜 부산에서 저 가덕도까지 날아가야 되느냐,
맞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매몰되다 보니까 시민들로부터 전폭적으로 이걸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음,
가덕신공항은 반드시 24시간 운행이 돼서 화물 중심, 보잉 777 같은 엄청난 비행기가 화물을 싣고 쫙 착륙할 수 있도록 제가 부울경과 경기도 인구를 조사를 해봤어요.
네네.
92년도에 부산 경남 인원이 그때는 울산이 없었으니까 770만 원이었습니다. 그럼 경기도는 그때 얼마였냐 하면 660만 원이었어요. 그럼 지금 경기도가 2019년도 인구가 1320만 원입니다.
거의 2배 이상이 늘었네요.
음,
그죠?
100%가 늘어버린 거예요.
음,
100%가. 부울경은 부울경 다 합하면 이제 790만이라. 그럼 우리는 0.02% 증가했는데
그러니까 그 자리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죠? 그 자리고
경기도는 100%가 늘어나 버린 거예요.
음,
결국은 우리가 우리끼리 싸우다가 경기도만, 수도권만 엄청나게 인구가 늘어나니까 자연적으로 집값이 오르고 산업이 집중되고
좋은 데 시킨 거죠. <laughs>
음,
젊은 아들의 일자리가 다 글로 가버린 거예요.
음.
이러다가 수도권 공화국이 돼버리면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정도의 치명적인 상황 속에서 지방은 다 망하게 돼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미 뭐 수도권공화국 아닙니까, 이미?
예. 아이, 그러니까 지금부터 다시 지역균형 발전으로 가야 되고, 이 가덕도 신공항 문제는 문재인 대통령님의 공약 사항을 떠나서 이제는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의 백년 대계를 위해서 반드시 이거는 해결돼야 된다.
예, 예.
그것도 조기에 빨리 해서 착공이 들어가야 될 만큼 시급한 문제다.
음,
그래 안 하면 다 죽는다.
음.
지방은 다 죽는다.
지금 이제 정치권에 대한 지적을 해주셨는데 사실 그동안 부울경 정치인들이 도대체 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부울경 정치인들은 지금 어디에 지금 현재 매몰되어 있어야 되냐면 가덕 신공항에 전력을 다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데 지금 부울경 국회의원들 보면은 여야 할 것 없이 서울 집값에 매달려 있어요. 올해 총선도 있었지 않습니까?
예.
총선에서 이 여당의 표밭이 수도권입니다, 사실은. 예.
결국은 수도권 눈치 본다고 이제 말을 못하고 있다, 그죠?
아마 이제 여당 입장에서는 이번 선거 전략을 그렇게 세웠을 거예요.
그러는 거죠.
이제 부산은 버리자. 부산을 잡다가는 수도권을 놓치게 된다.
자, 그걸 그러면 이어서 그 21대 총선 때 부산시 민주당 이제 공천을 18개 지역구 중에 공천을 받기 위해서 실제로 총선이 되고 공천을 받고 나서는 기가 막히게 18명 중에 단 한 사람도 공항 얘기를 한 사람이 없어요.
설령 중앙당의 방침이 그랬다 하더라도 선거 전략상 여기서는 반드시 민주당 후보들은
메인으로 됐어야 되죠.
그렇죠. 가덕 신공항 문제를 전면으로 끌어올리고 가야 되는데 아무도 이 문제를 책임지고 나서지를 않은 거예요. 총선에 민주당의 사령탑이 없었다고 보는 겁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지역의 문제, 내 지역구의 문제에 매달릴 것이 아니라 가덕신공항은 부산뿐 아니라 부울경이 살아날 수 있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미래가 걸려있고.
이 지역구 의원들이, 특히 여당 의원들이 지역 문제나 우리 지역 제일 큰 현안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왜 수도권 집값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자님?
그래서 이제 좀 전에도 우리 사무총장님이 하신 말씀이 적어도 민주당 의원들은 2016년도에 그때 이제 김해신공항으로 확정이 됐을 때 그때부터 사실은 국회에 진출을 했지 않습니까?
더 있었죠.
그때부터 진행을 했어야 되는 거였어요.
했어야 돼요. 당연히 했어야 돼요.
이게 그때부터 해서 부산 시민들의 그 분위기를 다시 조성을 해 나가고 했으면 아마 문 대통령께서도 취임 초기에 김해신공항 문제를 아마 먼저 다룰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아마.
그렇겠죠.
예, 예.
예.
근데 이 여당의 5명의 국회의원, 이제 나중에 6명까지 됐지만은 이분들이 공항에 대해서 접근 방식이 너무 안일했다.
예.
예, 예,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속된 말로 말린 거죠. 저기 국토부의 논리에 말린 거죠.
거의 분위기가 김해공항 확장으로 국토부 논리나 이게 묻혀가지고 다 글로 흘러가는 국면이었어요. 인천의 지역구를 둔 송영길 의원님께서 가덕도 전도사로서 여기에 몰빵하지 않았으면 저는 지금 가덕도 신공항 이미 논의할 수 없을 만큼 기울어져 버렸다 생각합니다.